파이어! 헷갈려. 너무 fire up 돼서. 너 누구지?
촉촉 상자에 담겨서 이사당하는 동안 색깔이 진해진 마뱀이들입니다.
어? 뭐라? 누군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제 나 지금 근데 이 집, 집이 누구 집인지 헷갈려. 그냥 남의 집에 잠깐 살고 그러는 거지 뭐. 나도 지금 그러고 있는데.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그 집에서 사세요. 자, 다음 친구.
닭백숙 색깔에서 당근 색깔이 된 이자두도 임시하우스로 옮겨줍니다.
응. 여기. 다음. 곶감이.
무늬를 보고 이름을 잘 맞춰봅니다.
어, 다 fire up 되니까 다 크랭이 같아. 단풍나무 하우스 들어갔어요. 아, 이 친구가 크랭이였잖아? 미안하다, 노르사. 너, 야, 이렇게 하니까 크랭인 줄 알았어. 그치만 이게 찐 크랭이. 아, 근데 색깔 진짜 멋있다. 이야, 불꽃 여자 크랭이. 이거 봐, 이러니까 헷갈리지.
색깔이 진해지니까 맞추기 난이도가 더 올라갑니다.
노릇이가 완전 크랭이 색깔이었잖아. 다음, 베리.
크랭이 동생 베리입니다.
오, 얘도 이뻐졌어. 색깔 봐. 아, 누구세요?
리즈 시절 이자몽이 보이는 첫째 딸 용가리입니다.
와, 용과 진짜 자몽이 같지? 거기 끼는 거 아니야? 낀 거 같은데? 꼈네. 너 꼈지? 오, 역시 뱀이야. 찌부된 앵도 왜 이렇게 찌부됐어? 스트레스 받았어? 응? 아!
안 물리게 잘 잡아서
그쵸.
푹 쉬게 집에 보내줍니다.
들어가. 마지막 자몽이. 자몽이는 확실히 나이가 들었나 보다. 색깔이 혼자 안 변했네. 응? 자몽스.
현혹되지 않는 나이, 사람으로 치면 불혹의 이자몽입니다.
자몽스는 왜 혼자, 왜 색깔이 혼자 이렇게 밝아?
저는 한 번의 이사를 더 마치고 더 귀엽고 뽀짝해진 마뱀이들과 돌아올게요. 그럼 투바!